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 다 함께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다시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강물이 계속해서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새바람이 다시금 이 의정부 땅에 불게 하여 주옵소서. 부흥의 물결을 일으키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부흥의 날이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주님 이름 부르고 이 땅의 부흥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를 불러 모아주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주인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기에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다시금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부르짖고 찾고 하나님의 그 부흥을 갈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성령의 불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우리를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이 의정부 땅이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복음 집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의 강물이 다시금 흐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새바람이 우리 의정부 광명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의정부에 있는 그 수많은 교회들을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갈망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일으켜 주시옵소서. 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모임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의정부 땅과 양주 땅과 동두천을 넘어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 되어지는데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부흥의 불길을 우리를 통하여 일으켜 주시옵시고 하나님 부흥의 물결이 우리를 통하여 일으켜 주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계속해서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의정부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사 지금까지 부흥되어지며 죽은 영혼을 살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근본 의정부 빌리그래함 전도 집회를 계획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 속에 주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능히 이루실 줄로 확신한다는 말씀을 믿사오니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주께서 친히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우리 광명교회를 세우시고 최남수목사를 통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여 세계 선교를 감당하게 하시고 지역의 성시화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한 미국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의 원정대로 삼 차 미국 기도 원정대의 기도 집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여 주시며 또한 빌리그래함 센터와 더불어서 복음의 역사를 힘있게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의정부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을 우리가 또한 기획하며 함께 이루어나가기 위하여 오늘 이 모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자리에 모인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각 교단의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모으며 뜻을 모아서 이 의정부의 사십칠 만의 영혼을 주께로